1경기 4쿼터 블랙 45, 화이트 37.
하지만 화이트는 상욱이 형이 있다. 자연스러워.
상우경이 좀 적극성이 많이 떨어졌어.
게임 체인저 상욱이 형.
아무 생각 없다 지금.
상우경 옛날 별명이 뭐였는지 알아? 패배의 아이콘이었어.
이런 말 해도 되는 겁니까?
너무 카메라에 대놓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
와, 고등볼로!
와 데이야 나이스!
이걸 살리네요.
데이 나이스 데이 나이스.
분위기 탄다 데이.
이것이 바로 고등학생의 기동성.
제. 와.
아, 너무 높아요.
내 조끼 신어보고.
어우, 이건 웬 신발이에요, 이게.
우와. 이거 맞는
감사합니다.
병욱이가 사이즈가 맞으니까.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어.
아유, 뭐 맞게 생겼네요, 딱 봐도.
안 맞아도 맞아야 될 것 같아.
까비. 와.
아, 역시 뛰는 빅 맨.
까 까비 까비. Good shot good shot. 예.
이것이 바로 상욱이 형의 위험.
가까이 가까이.
막 오늘 땀이 막 많이 난다 근데.
날이 뽀뽀해.
날씨가 습해서.
어. 아깝다 아깝다.
모비스!
와 재현이
재현아 nice hustle nice hustle.
엄청난 투지! 골을 향한 집념!
포기하지 않는 정신.
끝까지 좁혀지지 않는 점수차.
밖에 밖에 와.
아우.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땡겨.
와!
아우. 커리.
슛 잘 쏴요.
커리.
나와줘야 돼.
커리.
게임 체인저! 상욱이 형!
승내를 도와줄 수.
어.
나와야 돼. 아, 나와야 되는데. 공격에서 너무 외롭다. 수비는 괜찮아.
아, 까비.
어.
재훈아, 승내랑 눈 마주치면서 움직여야 돼.
어, 어어어.
수.
아, good D good D.
야, 진짜.
한시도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모비스!
재호 형 신발, 신발끈 묶으시는데?
수비 성공! 속공은 과연 good shot!
재훈이는 딱 저렇게 길게 왼쪽으로 가더라고.
저 근데 저기서 한 템포 죽여주는 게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예.
다리가 받쳐줘야 죽일 수 있을 텐데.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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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어.
아, 득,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그때 몇이야?
점수 올라갔습니다.
51대 41, 10점 차.
괜찮다 괜찮다 아직 괜찮다.
남은 시간은 4분.
충분히 게임이
자, 1번을 보고 있는 상열 선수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지.
됐다.
아,
아 까비. 아 리버 됐다.
아, 아깝다.
상현씨 안 들어가네.
예. 와.
와우!
어떻게 막아요? 어떻게 막아요? 그치?
나이스 찬스!
들어갔다. 아, 씨, 들어간 줄 알았네. 오, 데이 나이스.
와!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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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데이는 떠오르는 해다, 돼, 떠오르는 해야. 상욱이 형이요? 떠있는 해, 떠있는 해.
기세가, 이 기세가 올라왔어.
아, 데이한테 안 되네.
오, 데이.
상욱이 형이 데이한테.
풋볼러의 기세가 장난 아닙니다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안으로 들어가야지, 한 명. 샷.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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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다시, 와.
씨, 미쳤다.
아,
땡겨.
밖에.
담백구야 건대이야.
강백호야, 건대이야. 아! 야, 리바운드 몇 개야?
야, 가야지. 아, 안에 갔는데. 반대, 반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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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반대로 돌아주고, 반대로 돌아주고.
모두를 제끼고
아, 까비.
오비스!
어빙!
1분 50초.
아, 근데 커리 좋네.
접전에.
아, 그래요?
응, 좋네. 싸게 샀는데 공짜로 샀는데.
아, 공짜요?
와, 신영호!
회사에서 상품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아.
킥! 킥! 킥!
자, 대대해 주시죠.
네, 뭘, 뭘 해달라고요?
아, 경기 시간은 너무 지나가는 것 같았어. 화이트가 좀 아쉬워할 것 같았어.
아.
빨리 끝나길 바랄까? 갑자기 막 3점 막 넣고 스틸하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
아, 3점 3개 연속 들어가면 몰라요.
그러니까 기로 타임이라고.
아, 결국에는 two-man game으로 풀어나가고 있어요.
와, 기로 나이스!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잠시 1분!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7분 찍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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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안 보이는데.
농구는 넓게 봐야 돼.
아,
화이트팀 수비 성공!
하하, 아무도 안 맞았어.
아, 아는, 아는 형이 옛날에 얘기해 준 건데, 내 시야에 두 명밖에 없으면 반대편에 분명히 세 명 있다.
예, 예. 아, 그런 믿음으로.
어차피 5대 5니까 내 눈앞에 두 명 있으면 내가 안 보이는데 세 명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고 해라.
예.
그러더라고 아는 형이.
어허. 내 눈앞에 안 보이면 어디 있는 거야? 이러는데.
하지만 드라이브인에서 내 눈앞에 안 보이면 코트를 넘어가는지를 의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편도 있으니까. 아 나이스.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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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온다.
아, 까비.
도망갔어, 도망갔어.
골 결정력에 아쉬운 다음 기록!
1경기 4쿼터 블랙 53, 화이트 45.
우리가 질 줄 알았는데 이겼네.